안녕하세요. 신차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상징이자 플래그십 세단의 정수, 바로 S클래스의 새로운 모델을 소개하려 합니다. 최근 국내 시장에 새롭게 출시된 메르세데스 벤츠 S450 4MATIC standard wheelbase인데요. 디젤 중심이었던 숏바디 라인업에 가솔린 모델이 추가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S클래스는 워낙 뒷자리 중심의 럭셔리 세단으로 유명하잖아요. 이번에 나온 S450 스탠다드 휠베이스는 기존 모델들과 어떤 점에서 다르길래 이렇게 주목을 받는 걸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S클래스 하면 많은 분들이 회장님 차, 뒷좌석 세단을 떠올리실 거예요. 그런데 이번 S450은 기존 S클래스의 안락함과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내가 직접 운전해도 즐거운 S클래스라는 새로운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long wheelbase 중심이었던 라인업에 가솔린 스탠다드 휠베이스가 추가되면서 이제는 자가주행 고객들에게도 최적화된 모델이 된 거죠. 그래서 이번 출시는 단순히 라인업 확장이 아니라 플래그십을 직접 몰고 싶은 오너 드라이버들을 위한 새로운 선택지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표님, 이번에 나온 S450 4MATIC 스탠다드 휠베이스, 즉 숏바디 모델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지금까지 국내에서 S클래스 standard wheelbase 모델은 디젤 모델만 운영됐습니다. 그래서 숏바디 S클래스는 뒷좌석보다는 운전의 재미를 중시하는 사람들을 위한 모델이다 라는 인식이 강했죠. 그런데 이번에 가솔린 S450이 추가되면서 선택의 폭이 확실히 넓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 가지 trim을 더한 게 아닙니다. 국내 시장에서 점점 디젤 수요가 줄고 가솔린, 하이브리드, 전동화로 넘어가는 흐름을 반영한 결정입니다. 실제로 벤츠 코리아는 이제는 뒷좌석 중심의 플래그십만이 아니라 직접 몰면서도 즐길 수 있는 S클래스를 보여주겠다는 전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즉, 이번 출시의 핵심은 S클래스를 오너 드라이버의 세단으로 확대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standard wheelbase라는 차체 비율이 주는 균형감까지 더해져 더 스포티하고 민첩한 주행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게 된 거죠.
대표님, 이번에 나온 S450 스탠다드 휠베이스는 디자인에서 차별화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점이 가장 눈에 띄나요?
이번 모델은 AMG 라인 패키지를 기본 적용하면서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전면부에는 A-wing 디자인이 적용된 AMG front apron과 크롬 마감 흡입구, splitter가 자리를 잡아 세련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에도 크롬 trim과 rear diffuser가 더해져 안정적이면서도 역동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죠. 여기에 20인치 AMG multi-spoke 알로이 휠이 장착돼 전통적인 S클래스의 클래식함에 스포티한 감각을 덧입혔습니다. 실내 역시 AMG 감성을 그대로 이어가는데요. 블랙 나파 가죽으로 마감된 AMG 스포츠 steering wheel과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AMG 플로어 매트까지 더해져 단순히 고급스러운 수준을 넘어 젊고 세련된 감각을 담아냈습니다. 또 3D 계기반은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해 운전자가 주행 중 필요한 데이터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즉, 뒷좌석의 안락함뿐만 아니라 운전석의 즐거움까지 고려한 디자인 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말씀만 들어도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직접 차를 본 고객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실제로 전시장에서 S450 숏바디 모델을 본 고객들은 이건 그냥 S클래스가 아니라 AMG 감성을 입힌 또 다른 모델 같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특히 기존의 long body 모델을 떠올리던 분들도 숏바디의 균형감 있는 차체 비율과 역동적인 AMG 디자인 요소 덕분에 오너 드라이버용 S클래스로서 매력을 크게 느낀다고 하는데요. 고급 세단의 기품과 AMG의 젊은 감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소비자 체감 만족도는 확실히 높습니다.
대표님, 성능 이야기도 궁금합니다. 숫자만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 S450은 실제로 얼마나 강력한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번 S450 스탠다드 휠베이스는 직렬 6기통 3.0 가솔린 엔진과 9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으로 최고 출력 381마력에 최대 토크는 51이 나오는데 숫자만 들으면 잘 감이 안 오실 수 있죠. 쉽게 말하면 웬만한 중형 SUV 두 대를 동시에 밀어내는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속도로에서 가속 페달을 밟고 있을 때 차체가 커도 버벅임 없이 쭉 밀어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들어갔다고 하던데 그건 어떤 역할을 하나요?
맞습니다. 여기에 2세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해졌는데요. 엔진만 쓰는 게 아니라 전기 모터가 최대 17kW, 약 23마력 정도를 보조해줍니다. 예를 들어 신호등에서 출발할 때 처음 차를 밀어주는 게 모터라서 가속이 훨씬 부드럽고 민첩합니다. 또 언덕길을 오를 때도 모터가 도와주기 때문에 차체 크기와 상관없이 여유롭게 올라갈 수 있죠. 즉 기름만 쓰는 차와는 다른 한 단계 위에 매끄러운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도심 정체 구간에서 출발과 정지를 반복할 때 일반 내연기관 차량은 울컥거림이 생기지만 S450은 전기 모터 덕분에 훨씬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운전자는 스트레스가 줄고 동승자들은 흔들림이 적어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승차감이나 주행 성능은 어떤가요? 이렇게 큰 차를 운전할 때는 불편할 것 같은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에어매틱 서스펜션과 rear axle steering입니다. 에어매틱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맞춰 차체 높이와 단단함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여기에 요철이 많은 도로나 고속 주행에서도 승차감이 안정적이 되는 거죠. Rear axle steering은 뒤쪽 바퀴가 최대 4.5도까지 움직여서 회전 반경을 줄여줍니다. 쉽게 말해 대형 세단인데도 중형차처럼 골목길을 돌아나갈 수 있는 느낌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죠. 큰 차라 운전이 부담스러울 것 같지만 실제로는 훨씬 민첩합니다.
성능은 충분히 알겠는데 플래그십 세단이라면 역시 편의 사양이나 주행 보조 기능도 궁금합니다. 이번 S450은 어떤 점에서 운전자를 돕나요?
S클래스를 고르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운전이 편하다는 점이죠. 이번 S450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를 기본으로 탑재했습니다. 쉽게 말해 반자율주행 기능인데요. 차선 중앙을 유지하면서 앞차와의 간격을 알아서 조절해주기 때문에 장거리 고속주행이 훨씬 덜 피곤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부산까지 운전한다고 하면 과거에는 계속 핸들과 페달을 붙들고 있어야 했지만 이제는 차가 많은 부분을 대신 도와주는 거죠. 여기에 360도 카메라가 포함된 주차 패키지도 기본이죠. 대형 세단을 몰 때 가장 걱정되는 게 주차인데 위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화면이 제공돼 좁은 주차장에서도 간단히 넣을 수 있습니다. 초보 운전자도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죠.
실내에서 누릴 수 있는 편의 장비도 다양하다고 하던데요.
S450은 사실상 풀옵션급 구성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MBUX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전방 카메라 영상 위에 화살표나 표지판 정보를 그대로 겹쳐 보여줘서 길을 헷갈리지 않게 해주고요. 여름철에는 앞좌석 통풍 시트, 겨울에는 열선 시트, 탁 트인 개방감을 주는 panoramic 선루프도 들어갑니다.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부메스터 3D 오디오 시스템을 특히 좋아하실 텐데 단순히 음악을 듣는 수준이 아니라 차 안이 콘서트홀처럼 느껴진다는 평을 받을 정도로 음질이 뛰어납니다.
대표님, 오늘 이야기를 종합하면 S450 스탠다드 휠베이스는 단순히 trim 하나가 추가된 게 아니라 전략적 의미가 크다고 봐야겠네요.
이번 모델은 디젤 중심이었던 숏바디 라인업에 가솔린을 더해 소비자 선택지를 넓혔다는 점, 그리고 AMG 라인 패키지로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잡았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가격은 1억 5,960만 원으로 경쟁 모델인 BMW 7 시리즈나 아우디 A8과 나란히 비교할 수 있는 수준에서 벤츠 S클래스만의 상징성과 브랜드 가치를 함께 가져갈 수 있죠.
결국 뒷좌석만의 플래그십이 아니라 직접 운전하는 즐거움까지 고려한 새로운 S클래스라고 이해하면 되겠군요.
그쵸. 이번 S450 스탠다드 휠베이스는 오너 드라이버를 위한 새로운 선택지이자 S클래스의 새로운 얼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멋진 선택이 될 수 있는 차가 바로 S450 스탠다드 휠베이스 시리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이런 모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또 다른 시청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